안녕하세요, 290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한번 게임 방송을 해볼 건데요. 저는 지금까지 잠깐, 뭐야 이거? 야, 지금까지 게임을 많이 즐겨왔긴 했었는데 이참에 한번, 뭐야 이거 스크린샷도 되네. 아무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키로 1회차 클리어는 했는데 2회차 가기에는 아직 실력이 많이 모자란 것 같아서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얼렁뚱땅 넘어간 보스들이 몇 개 있어가지고 선생님들한테 교육을 받기 위해서 한 번 더 복습하는 자세로 세키로를 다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짠. 야. 확실한 거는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게임들 중에서 이렇게 손맛 찰진 게임은 없었어요.
時は戦国末期。
전국색.
日の本すべてを焼いた戦火は、未だに勢い衰えず。
잘 들었고요. 냐냐냐. 왜 이렇게 로딩이 오래 걸리지? 여러가지 좀 켜놔서 그런 건가?
一心の国取りから
아무튼 열심히 싸우고 싸웠다가 이렇게 주인공이 나타났어요. 꽃창포로 만들어진 문서. 네, 네, 알겠습니다. 하고, 네. 누군가가 우문을 바닥에 던진 걸. 쿠로공의 늑대공에게. 기공의 숙명은 지금 망월루에 있습니다. 칼날이 없더라도 숨어 들어가라. 아무튼 숨어 들어가세요 라는 거죠. 점프. 이번에는 진짜 튜토리얼이 다크소울하고 다르게, 원래 다크소울은 여기에 무슨 마크 같은 게 있어야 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옆에 그냥 점프하세요, 벽 차세요, 점프하세요, 벽 차세요 라고 다 설명을 해주니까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처음 부분인데 저 처음에 여기 시작할 때 <laughs> 무기도 없고 뭔가 있겠지 하면서 게임 플레이를 했었는데 그냥 만나면 죽더라고요. 일단 벽에 붙어서 이동을 합니다. 이동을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여기서 대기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벽까지 오면 들여다보면서 친구들이 있는데, 원래 같은 게임 같으면은 이런 게 있으면 지나가면은 뭔가 이펙트, 뭐지, 이벤트가 일어나가지고 재미 <laughs> 이벤트가 일어나가지고 이 장면이 스킵이 돼야 하는데 그런 게 많았는데 여기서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얍! 은밀하게 숨어 들어가라고 얘기를 합니다.
井戸底におるあの忍び、特に加勢などしておりませんが、構わぬのでしょ うか。
신기해요. 나를 얘기하는 거죠? 세키로.
大事ない。刀もなく、気力すらない。
그러게요. 이렇게 쓱 하고 지나갑니다.
奴はもう、ただのふぬけよ。
그리고 어이 뭐야, 위에도 또 저기 있네요.
月見櫓が今宵も月に照らされておる。
훔쳐듣기. 아직 팔이 있는 상태예요.
巫女様はまた月明かりで書をお読みか。
놀랍게도.
そうじゃ、まだ。
ああ。
황자님 위치를 말하는 거겠죠? 겐이치로는 이제 곧 나타나고. 얍. 지금 약간 프레임이 떨어지긴 하는데, 근데 이건 내 컴퓨터 문제라서 어쩔 수 없고 지나가 봅시다. 지나가면은 매달리기 버튼을 누르고 이동. 얍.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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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이동을 하고 기어오고 다시. 엄마. 아, 이런 잠시만요. 약간 끊기네. 이거를 여기서는 점프 한 번 더 점프 매달리기. 얍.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나중에 가면은 또다시 와야 할 곳인데, 아무튼 성이에요. 아무튼 성이고 다시 한번 매달리면은 옆으로 기어 들어갈 수 있는 위치가 있어요. 올라갑니다. 하! 황자님께서
よく来てくれた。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久しいな、狼よ。
오랜만?
お迎えに参上いたしました。我が主。
うむ。
냐옹. 너도 보고 싶어?
面を上げよ。
고개를 들라. 이제 주인공이 쓰는 무기를 줍니다.
くさび丸。そなたの刀だ。
쿠사비마루.
我が忍びよ。
나의 닌자요.
主従の約定に従い、命を賭し、我に仕えよ。
네. 2회차 엔딩을 어디로 갈지 지금 생각을 하고, 아, 2회차인데 1회차 복습 엔딩을 뭘로 갈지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한번 진행딩 한번 도전해 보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御意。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후사비마루. 아무튼 카림 수고 말을 겁니다.
狼傷を薬水これで。
は。
さて、
そう。
에스크병이죠?
あの世のこと。
はい。
うん、いや、今は堀一心、まずは見つけ足の歯笛で合図を。
御意。
ほら昔、その。
아무튼 위치를 알게 되면은 거기다 이동을 하는 거고, 아이템 표주박, 에스크병을 마시고 2층을 가보면은 뭔가 있네. 아니야. 일단 아이템도 다 먹어줍니다. 풀피를 유지하기 위해서. 또 약간 좀 프레임 드랍 일어나는 게 좀 걸리긴 하는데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게 이렇게 해서 적이 있어요. 공격을 하라는데, 뭐야? 왜 이게, 아, 보면은 뭐 별거 없고 지를 보고 있으니까, 아, 오, 아이템은 안 주네요. 아, 아직 튜토리얼이라 안 주는 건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지나가다 보면은 무언가, 튕겨내기. 이렇게 하는 거지. 이게 진짜 손맛이 너무 좋아, 게임이. 근데 여기서 이동을 하려면은, 아이고, 타겟 도장. 아, 여기는 무조건 두 명을 죽여야겠는데 인살 같은 건 안 되겠죠? 길이 없어. 상남자 특! 앞으로 달려감. 가서 싸움. 이게 너무 좋아. 딱, 탕. 안녕하세요. 내가 더 빨라. 아, 탕, 탕. 와. <laughs> 새로운 선생님을 만났어.
야, 차, 차. 아, 저기 튜토리얼 미니보스가 있는데 이길 수 있겠지? 오너라. 아, 네. 어. 아. 그리고 네. 어! 아니, 잠깐만요. 아. 응? <laughs> 복습을 하기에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가서 인살. 다시 한번 가서 한 대 때리면 바로 죽어요. 공략방송인 척 좋았고. 야, 빵. 죽여요. 와라. 빠른 진행. 쫄지 말고 그냥 싸워. 튜토리얼. 미쳤어? 오너라. 가드가 너무 약해가지고. 그리고 튕겨내고 오케이. 이번엔 좀 멋있었다. 좀 잘하는 척했다. 와라. 오세요. 튕겨내고 찌르고 찌르고 공격. 하나, 둘. 아, 제대로 못 튕겨내. 약간 얘 공격하는 게 살짝 엇박이라 헷갈려. 하지만 이젠 좀 잘하는 척 할 수 있다. <laughs> 좋았고. 이쪽에선 열리지 않으니까 어딘가로 가라는 건데 어디였더라? 여기서 옆으로 이동해야 하나? 맞네요. 여기 보면은 잿덩어리. 잿덩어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안 쓰는 아이템이긴 한데 한번 이번에는 복습하는 느낌으로 여러가지 아이템 한번 써보면서 가보려고요. 원래 칼 하나만 가지고 플레이를 많이 했었는데, 여기서 이동을, 알았어, 알았어. 가자. 튜토리얼에서 한번 죽는 거. 아, 참. 세키로를 복습하기 위한 자세. 좋았고. 약.
여기서 벽을 차고 모서리를 가고 훔쳐를 드릴 수 있나요? 뭐라고 할까?
この橋の下、あそこも。うん、戦が近い。
알겠고 그쪽으로 이동하라는 뜻이죠? 쇽, 쓱 가면은 이 징그러운 꼬마 얘가 공격하는 게 안 보여서 짜증나. 나중 되면은 막 강화돼서 오는데 답이 없. 뭐지? 인사라 한 두 마리 붙으면은 상대하기가 너무 껄끄러워가지고 보기만 하면 짜증이 나네요. 쟤는 그냥 야 그렇게 이동을 하라는 거야? 아니야. 아이템 많이 주네? 쓸만한 아이템을 초반에 주고, 여기가 황자가 얘기한 곳. 그리고 결국 여기 보면 불상 하나가 있죠? 왜 있을까요? 나중에 알게 되겠지? 들어가 봅시다. 아유, 오셨네. 한번 영화 한번 봅시다.
狼をよく見つけてくれた。さあ、参ろう。
네.
御意。
血の定めから逃れることしかできぬとはな。
말을 걸어봅시다.
この城を出ていずこへ参ろうか。まずは芦名の国、あるいはそなたは御意か。
御意の。
いや、さあ。
<laughs> 사실 어디로 가야 할지 나도 모름. 야, 여기 보기만 하면 짜증이 나. 도대체 몇 번을 왔다 갔다 했는지 진짜. 하, 참 선생님 다시 한번 만나고 싶다. 우리들 교수님 앞에서 같이 해주는 강사 선생님이죠?
久しいな、巫女よ。
아, 보기만 해도 짜증나 쟤는.
叔父上の墓前以来か。
한번 튜토리얼에서 얘를 이길 수 있다면 고인물이라는 증거죠?
源一郎殿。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제가. 오너라.
芦野源一郎、うまい。
야. 오, 아! 아, 맞다. 간파하기 없지, 참. 아, 맞다. 간파하기 없었지, 참. 잊고 있었다.
아, 강파학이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상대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걸 도대체 고인물들은 어떻게 이기는 거지? 한약은 아낍시다. 아! 아! 안 돼. <laughs> 아직은 안 된다. 진짜 아! 내가 미안해, 세키로. <laughs> 내가 고인물이 아니어서 얘를 이길 수가 없다. 강화학이라도 주던가. 정말로.
忍びとてこの程度か。
아직은 좀 더 강해져서 돌아오겠다, 친구야.
巫女はもらっていくぞ。
아, 그러시든가요. 내가 다시 훔쳐올 거예요. 아, 대략 이런 식으로 튜토리얼을 고인물인 척했다. 얼마나 좋은 성장입니까? <laughs> 원래 같았으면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었어야 했는데. 아무튼 첫 번째.